9월 4일 패치 노트. 자, 일단은 뭐 내일 예상할 수 있는 게 그런 게 있죠. 자, 한가위 섬. 한가위 섬. 한가위 섬이 나오고 이제 거대한 맵 중앙에 거대한 토끼가 소환이 됩니다. 거대한 토끼가 소환이 되고 토끼를 잡아야겠죠. 이렇게 생긴 토끼. 여기 막 쫓아다니면서 막 이렇게 하겠지 뭐. 이렇게 뭐 쫓아다니면서 막 워로드 막 이렇게 죽여라 이래가지고 떡방아 같은 거, 떡방아 아이템 주워가지고 떡방아로 이렇게 토끼를 때리면,
미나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토끼를 딱딱 떡방아를 가지고 토끼를 때리면 토끼 몸에서 송편이 떨어지겠죠. 송편이 이렇게 탁탁 떨어지면 이거를 하나씩 주워가지고 400개를 모으면요, 골드 상자를 주겠죠. 골드 랜덤 상자 드랍을 할 것 같습니다. 한가위 섬 내일 출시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근데 여기 BGM이 사물놀이 BGM이에요. 추석이잖아요, 추석. 아, 나 죽는다 하지마. 아, 진짜 그지같이 만드는 진짜. 아, 진짜 귀엽게 만들긴 잘 만들었다. 진짜 귀엽게 만들긴 했다. 아마 러시아 유저들이 이거 보면은 뭔 생각할지 진짜 궁금하다. 아유, 진짜 씨. 좀 멋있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 예, 제가 러시아 방송 탐방했듯이 러시아에서도 만약에 제 방송을 탐방한다면 무슨 생각을 할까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지금 뭘 하지를 못해요. 지금 Dimension Cube 가려다가 이거 왔죠. 떡 치는 것도 이게 찰지는 소리가 안 나. 뭔가 철퍽철퍽 이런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아니, 뭔 아무 소리도 안 나고 붕붕 이런 소리 나고. 이거 원정대 귀속이니까 이거는 부캐로 사야 되고 뭐 이런 건가? 숨결 안 팔아요? 숨결? 알록달록 돌파석 상자 이거 사야 돼. 일단 망치 1100개 모아서 일단 저 망치는 무조건 받아야 되고. 갓겜이다. 나이스 갓겜. 아이씨, 개똥겜. 자, 아유, 진짜. 내일 패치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 벌이라도 지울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 벌이라도 지울 거라고 생각해. 저 꿀벌이라도 좀. 뭔 포켓몬도 아니고 무슨.